네, 어제 어, 터고사를 지낸 가중의 초인데요. 밤새 초를 밝혔더니 꽃이 피었습니다. 어, 정말 너무나도 기쁘고요. 터고산 그 샵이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신도님들 늘 성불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들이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이 터전에는 입구문전의 길문이 열려야 되고요. 그 터전의 기운이 편안하고 마음이, 마음이 안정적이고 어, 좋은 기운이 흘러가야 그 터전에 어, 영업문전이 열리고요. 구설이나 여러가지 직원들의 다툼이나 또 오시는 손님들의 음, 구설들을, 구설들이 예, 막아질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최선을 다해서 우리 신도님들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시는 일들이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성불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